안녕하세요, 꼬네띠입니다. 제가 항상 좀 큰 사이즈의 다발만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작은 사이즈의 꽃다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라넌큘러스, 카라, 아네모네, 라넌, 버터플라이 라넌, 페이조아, 그 다음 헬레보레스입니다. 우선 얼굴이 이렇게 큰 아네모네를 메인으로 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겹카라예요. 한 대의 카라에 얼굴이 두 대가 자랐죠. 요런 특이한 꽃들은 좀 더 잘 보이는 곳 쪽으로 앞으로 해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꽃들이 너무 좀 어두워지지 않게 밝은 컬러들을 활용해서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버터플라이 라넌도 삼각형이 되는 위치에 넣어줄게요. 이 소재가 이렇게 휘어 있는데 자꾸 돌아가서 소재 방향을 다시 한번 잡아줄게요. 이쪽으로 얘를 차라리 앞으로 넣어주고 이 좀 더 빳빳하게 서 있는 애를 뒤쪽으로 해서 넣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되고 있고요. 카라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이 되는 위치에 넣어줄게요. 그룹핑을 해서 똑같은 카라를 바로 옆에 넣어줄게요. 이 라넌큘러스가 이렇게 좀 중심? 무게감을 잡아줬으면 좋겠어서 요 밑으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요
헬레보레스는
이렇게 대각선이 되는 위치로 넣어줄게요. 이 라넌큘러스는 이쪽에 이렇게 그룹핑이 돼서 쪼르르 들어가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 뒤로 이렇게 들어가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음... 짠! 이렇게 벌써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포장하는 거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길이를 보면 여기랑 여기 이렇게 다 지금 좀 제각각 되어 있는데 그럴 때는 저는 평균 길이에 맞춰서 잘라줘요. 이렇게 앞 뒤로 잡아주신 후에 이 옆을 구겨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우선 잘라주고요. 이 아이는 습자지인데 이렇게 약간 비치는 굉장히 얇은 소재이고요. 선물 포장할 때 이렇게 구겨서 예쁘게 세팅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여요. 부드럽게 이 아이로 꽃들을 이렇게 감싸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종이 포장지를 이용해서 한 번 더 겉을 빳빳하게 감싸줄게요. 그리고 리본은 블랙으로 준비를 했는데 보통 블랙 리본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섹시한 느낌이 나는 벨벳 리본으로 준비를 했어요. 트렌디한 느낌의 리본이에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었고요. 보시면 여기 이제 줄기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걸 가리고 싶으시면 저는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제 먼저 감싸면서 가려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옆에 부분을 다시 이렇게 올리면서 버건디가 갖고 있는 좀 섹시한 느낌이 더 돋보였으면 좋겠어서 블랙 포장지를 활용을 했고요. 이게 아예 올 버건디 다발이었으면 조금 어두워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런 밝은 계열의 꽃들이 같이 있어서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리본을 묶어볼게요. 이렇게 꽃다발 완성! 이건 제가 방에 두고 볼 거라서 화병으로 옮겨 담았어요. 짠! <laughs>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